Nothing is impossible.
샬롬! 오늘도 함께 예배하기 위해서 어, 이렇게 유튜브에 찾아온 어, 꽃재교회 초등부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우리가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 인해서 함께 모여서 예배하지 못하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함께 뜨거운 마음을 모아서 찬양하고 또 말씀 듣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주님께서 그 모습과 그 마음을 보시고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전도사님이 여러분에게 주님의 마음 있는 곳이라는 찬양을 먼저 소개하고 함께 불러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함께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예배하는 마음을 가지고 함께 찬양하면 좋겠습니다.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니 주의 놀라운 손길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이 있는 곳, 주님의 시선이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광야의 꽃을 피우시고 광야에 꽃을 피우시고 사막에 강물을 내시는 주의 놀라운 손길, 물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주의 말씀은 영원하네. 전능하신 주, 아멘. 전능하신 주, 거룩하신 왕, 주님의 말씀 이루시네. 나의 맘, 나의 맘 주의 성전이 되어 영원한 주의 말씀을 향해 주의 마음 있는 곳으로 나의 삶 주의 말씀을 따라 이루신 주의 나라를 향해 주의 시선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아멘. 주님의 마음 있는 곳, 주님의 시선 있는 곳 내가 있기 원하네. 아멘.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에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꿈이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아멘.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샬롬! 꽃재교회 초등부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주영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이 지난주에 올렸던 그 말씀 여러분 한 주 동안 잘 붙들고 사셨어요? 어, 이렇게 유튜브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유튜브로 예배드린 지 한 달이 다 되어 가는데 이렇게 예배를 드릴수록 여러분 조금 더 익숙해지시고 계신가요? 전도사님은 예배를 드리면 드릴수록 이렇게 혼자 카메라를 보면서 말씀을 전하면 전할수록 여러분이 보고 싶고 또 여러분과 함께 이곳에서 예배했던 날들이 그리워지는 것 같습니다. 하루빨리 신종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종식되어지고 끝나고 이곳에 모여서 함께 기쁨으로 예배하는 날이 오기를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님 앞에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 제목은 예수님이 고향에서 거절당하셨어요 라는 제목인데 오늘 함께 나눌 말씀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 여러분 집에서 지금 잠깐 플레이를 멈추시고 집에서 성경책을 찾아서 한번 찾아보세요. 같이 한 목소리를 읽기 원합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시작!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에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아멘. 샬롬. 은혜와 평강이 우리 꽃재교회 초등부 여러분과 함께하기 원합니다. 이 샬롬이라는 인사, 우리가 지금까지는 그냥 계속 샬롬 샬롬 이렇게 인사했지만 이 샬롬이라는 인사의 뜻은 평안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하나님의 평안이 당신과 함께하기를, 평화가 당신에게 있기를, 이러한 뜻이에요. 지금 이 시기와 너무나도 잘 어울리는 인사죠. 우리 이 샬롬이라는 단어를 우리 마음 가운데 잘 새기면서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신 후에 예수님이 자라나셨던 그 나사렛에서 일어났던 일이에요. 나사렛은 지역의 이름이에요. 예수님은 서른 살쯤, 서른 살쯤에 이 땅에서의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셨어요. 세례를 받으시고 사십 일 동안 금식을 하신 후에 사탄의 모든 시험을 다 이겨내셨죠. 예수님은 고향이었던 나사렛으로 돌아가셨어요. 그곳은 예수님이 아주 어려서부터 자라났던 곳이에요. 여러분이 초등부 시절을 이 꽃재교회에서 보냈듯이, 이 왕십리에서 보냈듯이 예수님이 그 나사렛에서 어린 시절을 다 보내신 것이죠. 그곳 사람들은 예수님을 목수였던 요셉의 아들 이렇게 불렀어요. 예수님은 안식일을 맞아서 어느 날 회당에 가셨어요. 회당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그런 곳이었어요. 예수님은 성경을 읽기 위해서 일어나셨고, 그리고 이사야 말씀을 크게 낭독하셨어요. 그 말씀은 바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이셨어요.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크게 낭독을 하셨어요. 이것은 이사야 육십일 장에 나와 있었던 말씀이었죠. 회당에 있던 사람들은 모두 예수님을 주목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이사야 육십일 장 말씀이 너희 앞에서 이루어졌다. 내가 바로 이 사람이다 라고 말씀을 하신 것이죠. 사람들은 모두 그 예수님의 말씀에 놀랐어요. 그중 몇몇 사람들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죠. 저 예수라는 사람 다양한 곳에서 기적을 일으키긴 했지만 우리가 알던 그 요셉의 아들 아닌가? 우리가 어릴 때부터 봤던 그 꼬맹이 아니야? 이렇게 속으로 교만한 생각을 하게 되었죠.
어떻게 저 사람이 메시아, 구원자가 될 수 있지? 라고 의심을 하고 그렇게 믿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알지 못했어요. 바로 예수님이 그저 평범한 목수의 아들이 아니라는 것을 말이죠. 예수님의 아버지는 하나님이시고 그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그들은 몰랐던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정체성을 오늘 말씀 중에 당당하게 드러내셨습니다. 할렐루야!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오늘 우리는 이 말씀 가운데 당당하게 선포하기를, 그리고 우리 마음 가운데 믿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의 고향 나사렛 사람들의 그 속마음을 아셨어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자이신 것은 믿지도 않으면서 예수님이 다른 땅에서 이런, 일으키셨던 그 기적들, 그런 기적들만 소망했던 거예요. 예수님이 그 기적들도 이 땅 가운데서 너가 자라난 땅이니까 이곳에서도 그 기적들을 보여줘라, 이렇게 생각했던 그들의 마음을 예수님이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셨어요. 어떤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인정받지 못한다. 나사렛 사람들은 기적만 구했지만 정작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을 그 마음 가운데 믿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 예수님의 책망에 화가 나서 심지어 예수님을 끌고 가서 죽이려고까지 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한 가지 사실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확실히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라는 사실을 말이죠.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아요. 많은 기적도 일어나고요. 병도 고침을 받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죠. 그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작은 선물일 뿐이에요. 우리에게 주시는 또 다른 하나님의 은혜일 뿐이에요. 정말 중요한 것은, 정말 가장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은 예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너무나도 사랑하신다는 것. 그리고 너무나도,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이 땅에 직접 내려오셔서 저 앞에 있는 십자가에서 비참히 달려 돌아가신 것. 왜 돌아가셨을까요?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가 해결되어야 예수님이 만들어 놓으신, 예수님이 인도하신 그 천국에 하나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에요.
그리고 다시 부활하셔서 모든 악의 권세를 깨뜨려 부수시고 이 땅 가운데 이 땅을 쥐고 있는 악의 권세를 다 멸하시고 우리를 결국에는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예수님 우리에게 오신 것이죠. 이 사실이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그저 한순간 일어나고 끝나버리는 그 기적을 쫓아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이 아니라 그 기적을 주관하시고 그 기적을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리고 그것을 떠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우리 가운데 십자가로 보여주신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을 우리가 제대로 믿기를 원합니다. 그 예수님을 우리 마음의 주인으로, 우리 인생의 노래의 제목으로, 우리의 삶의 인도자로 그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길 원합니다. 그 믿음의 주체가 되는, 그 믿음의 주인공이 되는 우리 꽃재교회 초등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는데 함께 소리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지 똑바로 알고 그 주님을 잘 믿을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은 여러분 하나님이시고요. 예수님은 우리 죄를 해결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구원자세요. 메시아세요. 그리스도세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의 주님이신 것이죠. 그 주님을 잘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우리에게 이 시간 허락해달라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꽃재 초등부의 부흥과 빨리 이 코로나가 끝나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종식되어서 끝나서 이곳에 모여서 함께 뜨겁게 예배할 수 있는 날을 우리에게 허락해달라고 우리 이 시간 소리내어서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